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학생들이 기대주지 않고 이 나비들이 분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린 날개 같은 이 청소년들, 중고등학생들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너는 내가 만들었는데 그냥 만든 것이 아니라 너는 날 닮았어. 그래서 뭐라고? 너는 너무 소중하고 너무나 귀하다.